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에는 이미 여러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을 다 쫓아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 살게 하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가나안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그 자들이 그 땅의 주인인데 하나님 왜 그들을 마음대로 쫓아내려 하시는가라고 묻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나안은 가나안에 사는 자들의 그 땅의 주인이 아닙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의 땅인 거죠. 우리 읽지 않았지만 11절과 13절에 보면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온 땅의 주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온 땅의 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때문에 가나안 땅도 그곳에 사는 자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주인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내게 있는 직장도 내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는 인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을 쫓아내려 하십니까? 그것은 그들이 가나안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근데 그냥 우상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지낼 때는 제물을 드리거든요. 짐승을 잡아서 제물을 드립니다. 근데 이들은 사람으로 제물을 삼았습니다. 사람을 제물 삼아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얼마나 악합니까? 수많은 죄를 범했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가나안 땅이 더럽혀졌습니다. 하나님은 두고 볼 수 없어서 그들을 쫓아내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주신 땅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맡기신 겁니다. 가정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다 하나님이 맡기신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관리해야 되는 거죠. 거룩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 앞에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돼요. 그것이 뭐냐면 요단강을 건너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요단강은 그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갈릴리 호수 아래에 사해가 있는데 갈릴리 호수와 사해를 연결하는 긴 강입니다. 250km가 넘는 긴 강이지요. 이 요단강을 건너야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른 길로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4명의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서 그 요단강을 밟으면 그러면 위에서 흐르던 물이 끊겨서 벽이 생기고 아래로 흐르는 물이 다 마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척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요단강은 건널 수 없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보시죠. 15절 말씀 보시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여기 보면 지금 요단강 물이 언덕에 넘칠 만큼 홍수가 난 상태입니다. 요단강의 물의 발원지는 헬몬산입니다. 그런데 곡식 거두는 시기가 되면 이 헬몬산에 있던 눈이 녹습니다. 그 눈이 녹아서 그 눈이 요단강으로 흐르는 거죠. 그러면 요단강은 만수가 됩니다. 요단강은 평소에는 깊이가 1m 안팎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얼마든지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만수가 되면은 그 깊이가 3m, 4m가 됩니다. 사람이 지나갈 수 없어요. 그리고 또 그 물살의 속도도 시속 116km 정도가 됩니다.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서 그 발을 요단강에 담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요? 하나님께서 왜 굳이 이렇게 물이 가득한 홍수가 임하는 때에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홍수가 생기지 않고 편할 때에 그때 요단강을 건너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굳이 요단강이 만수인 상태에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를 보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행하십니다. 근데 언제 기적을 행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기적을 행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제게 기적을 보여주시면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먼저 나를 신뢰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기적을 보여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사랑하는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이 나사로가 죽게 되었어요. 자, 주님께서 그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나사로의 누이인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은 네가 나를 신뢰하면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그 기적을 네가 볼 것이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먼저 기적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이 먼저가 아닌 거예요. 네가 나를 신뢰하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먼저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굉장히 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게 몸이 움직이려면 머리의 명령을 받아야 합니다. 머리가 명령해야만 몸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머리는 그 보호장치가 너무 크게 발달되어 있어서 이해관계를 따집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이 자신에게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몸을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몸은 머리의 지시를 받아야 합니다. 머리의 지시를 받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몸이 머리의 지시를 받지 않으면 움직이지 못하는데 몸이 머리보다 앞서게 하는 것, 머리의 지시를 받지 않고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믿음입니다. 믿음. 여러분, 머리는 상황이 어려우면 몸을 움직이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상황이 어려워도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놀라운 것은 우리가 믿음을 따라서 행동을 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앞에 서 있습니다. 머리로 보면은 요단강을 건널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건너질 못합니다. 몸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그 요단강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요단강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요단강에 발을 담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단강은 물이 넘치는 위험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이 넘치는 위험한 상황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우리에게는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그 상황을 지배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보다 어떠한 문제보다 크신 분입니다. 이 제사장들은 그 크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요단강에 발을 담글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즉시 요단강에 흐르던 물이 멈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건너야 될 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강이 너무나 거세서 두려움 때문에 그 강을 건너질 못하고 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강을 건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냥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 제사장들은 요단강에 발을 담갔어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요단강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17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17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흐르던 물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땅이 마른 땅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마른 땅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그 요단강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있는 것은 무척 힘든 일입니다. 요단강은 평소에는 그 폭이 한 30m 정도 된다고 그래요. 만수가 되면 그 폭이 1.5km 이상 된다고 합니다. 넓어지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200명가량 된다고 합니다. 이 200명가량이 그 1.5km 이상 되는 그 폭, 그 요단강을 건너려면 반나절 정도 걸립니다. 근데 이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있었거든요. 언약궤는 80kg 이상 되는 무게가 나갑니다. 4명에서 반나절 동안에 그 80kg 이상 되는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제사장들은 흔들리지 않고 요단강 가운데 굳게 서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러나 한두 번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 제사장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이 성경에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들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굳건하게 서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확진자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1000명이 넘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 확진자가 많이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예배가 비대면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2주간 동안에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라라고 합니다. 하나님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거죠. 근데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면 신앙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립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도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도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굳건히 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믿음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제사장들은 요단강 가운데 서 있었는데 그냥 서 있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어깨에 맸다고 그랬죠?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서 있었습니다. 4명에서 80kg이 넘는 언약궤를 메고 서 있었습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을 상징한 거죠. 이것은 뭘 말합니까? 요단강 물이 흐르지 않도록 한 것은 제사장들 때문에 물이 흐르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물이 흐르지 않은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물이 흐르지 않도록 그 물을 막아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서 있었기 때문에 물이 흐른 것을 막은 것이 아니에요. 언약궤를 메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신뢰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자 하나님이 요단강이 흐르지 않도록 막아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어려움을 다 막아줄 줄로 믿습니다. 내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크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어려움을 막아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면 기적을 체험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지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분명히 기적을 체험합니다. 분명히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제사장들한테 요단강을 밟으라고 했는데 그냥 밟은 것이 아니라 발바닥으로 밟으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13절 말씀을 보시죠. 13절 말씀 보시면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하나님은 제사장들한테 너희들이 요단강을 밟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냥 밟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으로 밟으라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신발을 벗고 밟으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기 신발은 뭘 말하냐면 우리의 존재 자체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신발을 벗고 요단강을 밟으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를 뜨거운 광야에서 부르셨습니다. 뜨거운 광야에는 신발이 필수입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세야, 네 신을 벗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너의 존재 자체를 다 포기하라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께 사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도 제사장들한테 신발을 벗고 요단강에 발을 담그라 라고 말합니다. 네 존재를 포기해라. 그리고 나를 신뢰하라, 그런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나의 능력, 이걸 포기해야 돼요. 이걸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내 지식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경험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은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걸 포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럴 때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셔서 요단강이 마른 땅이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건너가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마른 땅이 되게 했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그것은 첫 번째로 요단강을 건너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밟고 갔던 것처럼 그 어려움을 밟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런 기적을 주시는 거죠. 그러나 또 하나 여기 하나님이 마른 땅이 되게 하셨다는 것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이 계신 곳은 다 마른 땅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 전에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물을 가르게 하시고 그 땅이 마른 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른 땅을 건너갔지요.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는 곳은 다 마른 땅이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홍해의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요단강의 마른 땅도 건넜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또 하나의 마른 땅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입니까? 광야죠, 광야. 그리고 광야는 마른 땅입니다. 그 마른 땅을 걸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광야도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널 때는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건넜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도 기뻐하고 찬양하며 건넜습니다. 홍해의 마른 땅, 요단강의 마른 땅을 건널 때는 기쁨으로 건넜습니다. 근데 광야의 마른 땅을 건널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하면서 건넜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요단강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 생각했고 광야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홍해에도 요단강에도 하나님이 계셨던 것처럼 광야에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내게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좋지 않은 일이 생길 때, 광야 같은 일이 생길 때는 하나님이 내게 계시지 않는구나, 나를 떠나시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나와 함께 하시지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광야 같은 삶을 살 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을 인정할 때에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상황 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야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우리 읽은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16절에도 16절 한번 볼까요? 16절 하반절에 보시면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그 백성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17절 말씀도 보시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그 백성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16절에도 백성이 나오고 17절에도 백성이 나와요. 그런데 16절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백성을 말합니다. 17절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백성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16절에서 말하는 백성은 이방인과 똑같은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17절에 나오는 백성은 이방인과 구분된 백성을 말합니다. 그것은 뭘 말합니까? 요단강을 건넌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요단강, 그걸 건널 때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요단강을 건너는 자, 그런 자가 하나님의 자녀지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자, 그런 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면 죽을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요단강을 건넌다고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른 찬송가 606장은 해보다 더 밝은 천국이라는 찬송입니다. 이것은 장례 찬송으로 많이 불려집니다. 이 찬송가 606장이 장례 찬송으로 불려지는 이유는 그 가사 중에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라고 하는 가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 요단강을 건너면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단강 하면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오해입니다. 이 찬송가는 원래는 원곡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 원곡에는 이 요단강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요단강이 아니라 아름다운 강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계시록에 나오는 생명의 강을 말하는 거죠. 생명의 강을 건너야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죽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무관한 거예요. 요단강을 건넌다고 죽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절대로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나안이 어떤 곳입니까? 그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신명기 6장 19절에는 아름다운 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땅이라는 것은 부족함이 없는 좋은 땅을 말하는 거죠. 그곳이 가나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가나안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 가나안에 들어가는 자, 그런 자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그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는 자가 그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요단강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 요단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은 1세대들은 홍해를 건넌 자들이에요. 근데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1세대가 다 죽고 2세대들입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넌 경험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을 신뢰하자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면 얼마든지 요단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 다 건널 수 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아름다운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